학년이의 방과 후 출근길! 네, 이제 저는 학교를 끝나고 연습실을 가는데요. 어, 요즘 말, 날씨가 되게 더워졌어요. 얼마 전만 해도 진짜 교복 완전 긴팔이어갖고 완전 더웠는데 벌써 이렇게 하복으로 바뀌었어요. 저희 학교 교복 되게 예쁘죠? 그쵸? 짠! 이제 연습실에 거의 다 도착했어요. 어, 이제 문을 열 거예요. 어, 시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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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저는 이제 체력 단련을 위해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저희 회사 구 층입니다. 파이팅!
벌써 사 층, 이제 사 층이에요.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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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저희 회사 크래커, 크래커 엔터테인먼트 저희 연습 사물함이에요. 짠! 제 사물함 joo haknyeon 문을 열었습니다. 짠! 여기는 춤 연습실이에요. 와, 대박. 여기는 저희 크래커의 보컬 연습실입니다. 짠! 컴퓨터도 있고요. 그리고 피아노도 있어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스키? 스키 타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음, 웬만한 운동 다 좋아해요. 축구도 좋아해요. 아, 저희 집 마당에는 귤나무가 있어요. <laughs> 근데 그 약간 귤나무가 아니라 귤밭이 있긴 해요. 어, 딤섬, 치킨, 피자, 족발, 국수, 어, 막국수, 쌀국수, 어, 탕수육, 짜장면. 저는 슈웹스 하나 하고요. 네. 나는 초코 케이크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은 이 슈크림 빵부터 먹어볼 건데요. 음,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이건 와, 어, 어, 진짜 맛있겠죠. 여러분 한입 하실래요?
맛있네.
여러분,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laughs> 큰일 났다. 돼지의 눈을 이렇게 쳐다보면 있잖아요. 어, 먹고 싶은 게 뭔지 알 수 있어요. 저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초코 케이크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 음, 잘 안 먹어요. 왜냐면은, 어, 소고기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소고기를 진짜 많이 먹어요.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으니까 여러분이 많이 생각나네요. 밥은 드시고 다니세요? 아, 많이 안 먹는데 오늘만 많이 먹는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 나중에 먹을 거예요. 아, 눈이랑 입술 맞죠? 아, 맛있게 얌얌. 여러분, 더우시죠? 제가 제주 사투리 써볼게요. 더위 먹지 마랑 힘내볼라이. 지금까지 방과후 주학년이었습니다. 후! 여러분, 저 연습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요. 꼭 지켜봐주세요. 안녕.